2분 시덥 10미 제자리 멀리뛰기 보는 마지막 해입니다. 내년부터는 이제 메디슨볼 던지기, 백미, 농구 막 이렇게 바뀌어요. 제자리로 4종목 평가합니다. 내년에는요, 그 2분 시덥 폐지되니까 더 몰리겠죠. 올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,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한국체육대학교 나왔습니다. 올해 한체대는 제가 봤을 때 역대급 경쟁률을 뽑을 것 같은데, 한 가지만 설명드리면요, 그것도 일부 학과만 의외로 빵꾸가 난 학과가 분명히 나온다.
네. 네.
저는 그 학과 중에 저는 의외로 한체대를 제가 하나 들고 싶어요. 이거 은근히 빵꾸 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선 가군에 쓸만한 대학들이 많아졌어.
네.
교원들도 남아있어. 한체대가 은근히 대부분 다 내신 좀 딸리니까 한체대 간데 좀 불리할 것 같으니까 사체가로 다 가고, 왠지 남은 애들은 면접도 있으니까 이상하게 입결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.
네.
자, 한체대 특채과 65% 가볼게요. 국어 2.8, 수학 4.4, 영어 2.4, 탐구 1.7, 탐구 2.8 요 정도 씁니다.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, 요번에 국수 택일 하는 학교들 중에, 그러니까 국수 0 택 2인데 국수 택일 하는 학교 중에 지금 수학을 선택한 학교가 없더라고요. 많이 대부분 다 국어 선택합니다. 작년은 완전 반대예요. 그러니까 작년 입결이랑 완전 달라요. 특히나 여기는 만점 표점을 활용하는 학교거든요. 만점 표점 150씩만 올라가니까 점수 계산이 작년보다 낮게 나옵니다. 작년 컷 생각하고 쓰면 못 써요. 쓸 사람이 없어. 실기 상위권 3, 2인데 제가 추천하는 건요, 3초. 왠지 그냥 3 쓰면 뭔가 좀 안 돼. 3초에 영어 2에 탐구 1. 탐구는요, 한체대는 무조건 1이야. 보통 이렇게 되면 국어 1에 영어 2에 탐구 3의 점수가 똑같다는 거예요. 거의. 얼마나 억울해. 국어 1 맞아서 탐구 3 맞았네. 자, 한체대 특채과. 근데 여러분들 면접 준비 잘 하셔야 돼요. 면접 준비 잘 하시는 게 뭐냐면, 면접 때문에 떨어지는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. 면접을 제외하고 수능과 실기를 더한 값의 예상과 합율을 받았는데 면접 때문에 떨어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이건 포인트인데요. 특수체육교육과면 그 특수한 상황들의 노인분들이나 장애인분들이나 어린이나 부상자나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연구하거나 도와주는 그런 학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러한 사명감을 가진 친구들 많이 뽑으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가지고 있는 특수체육교사의 자질이나 그 다음에 어떤 필요한 어떤 덕목, 그리고 어떤 특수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한 질문도 많이 나옵니다.
네.
예를 들어서 뭐 로또에 당첨되면 어떻게 할 것인가, 복권에 당첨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, 한 장의 휴지가 있다면 어떻게 쓸 것인가, 그런 어떤 특수한 상황에 있는 것들의 질문들 종종 나오고요. 그리고 너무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는 게 5명씩 들어가서 돌아가면서 또 하니까 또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있는데요. 면접 또 잘 준비하시면 좋겠고, 혹시 면접 필요한 친구들은 제가 면접 컨설팅 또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게 좋겠습니다.
네.
자, 이제 한체대 노복스청. 자, 이렇게 해놨죠. 45% 들어가는 수능이 제일 낮게 반영한 학교입니다. 수능이 제일 낮게 반영한 학교인데요. 보겠습니다.
3.3, 4.3, 2.6, 2.1. 그러니까 보통 한 3에서 4, 그다음에 2에서 3, 뭐 2 정도 쓰는 애들이 있다는 건데, 자, 실기를 잘한다! 4, 3, 3 요 정도에서, 오, 생각보다 낮죠, 그죠? 네. 제가 추천하는 건요, 탐구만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다. 단 내신이 들어가잖아요. 내신이 좀 3등급대, 2등급대 된다 하면요, 한 5점 정도는 좀 커버가 됩니다. 조금 낮아도 가능한 내신 좋으면은 이거보다 약간 한 급간 정도는 떨어져도 해볼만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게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한체대 그 다음 55% 반영하는 이제 스산과 운건 55% 반영하는 이제 평균 등급이 조금 더 높을 수 있겠죠? 3.1, 4.2, 2.3, 1.8. 자, 여기 역시도 국어를 많이 반영을 해요. 국어 역시 반영을 많이 하고, 실기를 정말 잘한다면요, 제가 정말 조금 이상하게 낮게 좀 평가를 해봤어요. 4초에 3, 2. 왜 그러냐면요, 수능 변별이 높으면요, 실기의 수준이 조금 떨어집니다, 아이들이. 네, 그 와중에 실기 잘하면 조금 더 이 갭을 더 투자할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저는 무난하게 좀 실기가 내가 불안하다 그러면 요 정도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3, 3, 1 에서 스산 운건은 적정으로 잘 지원해 보시면 좋겠고요. 정말 올해 하이라이트 대학이죠. 한체대 사회체육학과 2분 시덥 심미, 그리고 제자리 멀리뛰기 보는 마지막 해입니다. 내년부터는 이제 메디슨볼 던지기, 백미, 농구 막 이렇게 바뀌어요. 제자리로 4종목 평가합니다. 네, 올해가 마지막. 내년에는요, 그 2분 시덥 폐지되니까 더 몰리겠죠. 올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, 자, 한체대 사체과 60% 반영하는데요, 실기가 40% 반영합니다. 근데 정말 문제가 뭐냐면요, 이 60%의 수능 반영비도 되게 중요하고요, 실기 40%도 되게 중요해요. 이게 밸런스가 잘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. 실기는 한 글까지 다 7점씩 막 커버가 돼요. 근데 또 수능이 또 높으면 또 괜찮아. 그러니까 한체대가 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뭐냐면, 내신 안 보죠. 수능 높으면 또 유리하죠. 실기가 40% 보니까 또 괜찮죠? 거기다 55명 뽑으니까 왠지 막 부담이 왠지 없어 보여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역대급 많은 학생들이 한체대 사체과에 지원하지 않을까.
음,
그럼 반대로 여러분들이 빵꾸나는 학과는 없을까? 요것도 한번 생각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
네.
의외로 수능은 좀 낮고 내신 좋은 친구들이 또 의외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학과들이 또 생길 수 있으니까, 한체대에 너무 좀 과열된 증상이 있습니다. 한체대 사체과에. 자, 국어 3.7, 영어 2.9, 탐구 2.4. 약간 아까 운건보다 뭔가 낮은 것 같고, 노복이랑 거기보다는 조금 더 높은 것 같고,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데, 자, 실기를 정말 정말 잘한다 하면요, 요 정도 성적 무난합니다. 네, 요 정도 성적 무난하고 딱 요 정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. 4초 3, 1. 그러니까 보통 한체대 사체과 쓰는 친구들이 나군에 실기 잘해서 건대 노려보는 거예요. 근데 실기가 좀 부담스럽다면 어떻게 쓰겠어요? 경기대 체육. 딱 경기대 체육이죠 뭐. 국수 택일에서 4 쓰고 영어 3 탐구 하나 1. 경기대학교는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체대 사체과 쓰고 경기대 스과 지원자 너무 많을 거예요. 스과 예비 많이 돌 겁니다. 한체대 중복 지원자들 정말 많으니까 생각보다 경기대학교는 조금 더 예비까지 보면요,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.
음, 음.
자, 이제 파트 3.
네.
자, 스카이 합니다. 네.
자, 서울대 체육교육과부터 하겠습니다. 서울대 체육교육과.